체험과학 두잉 TV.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정말 궁금해. 해보면 알 거야. 우리 함께 하자. Let's do do doing. 뚜뚜두뚜 doing 신기해라. 뚜뚜두뚜 doing 즐거워라. 뚜뚜두뚜 doing 알 것 같아. 체험과학 doing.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정말 궁금해. 해보면 알 거야. 우리 함께 하자. 체험과학 doing.
체험과학 두잉 TV.
끌려오는 자석 자동차.
오잉?
떠있는 열차.
저 열차는 바퀴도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둥둥 떠서 가는 거지? 또 잉?
찰싹, 툭, 자석의 힘. 자석의 힘으로 달리는 자기 부상열차에 대해 알아볼까요? 자기 부상열차는 바퀴가 없는 열차예요. 그런데도 땅에 닿지 않고 둥둥 떠서 아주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자석의 힘 덕분이에요. 자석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두 가지 극이 있어요. 하나는 N극, 하나는 S극이에요. 다른 극인 N극과 S극끼리 만나면 찰싹! 서로 끌어당겨요. 같은 극인 N극과 N극 또는 S극과 S극이 만나면 툭! 서로 밀어내요.
안 돼! 가까이 오지 마!
자기부상열차는 자석이 서로 밀고 당기는 힘으로 열차를 공중에 띄워서 부드럽고 빠르게 달릴 수 있는 거예요.
자기부상열차에서의 자기는 자석의 힘을 말하고 부상은 공중에 뜬다는 뜻이야. 그래서 자기 부상열차는 자석의 힘으로 공중에 떠서 달리는 열차라는 거지.
고잉!
자석이 숨어 있어요. 우리 생활 속에는 자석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자석의 힘을 사용하는 물건들이 있어요. 함께 알아볼까요? 스피커. 스피커 안에는 자석이 숨어 있어요. 스피커 안의 자석과 전기가 힘을 주고받으면서 진동판이 흔들리고 그 진동이 소리를 만들어요. 자기 공명 영상 MRI. 병원에 있는 MRI 기계는 아주 강한 자석을 사용해서 사람 몸속을 볼 수 있어요. 자석과 특별한 신호를 이용해서 몸속 사진을 찍어요. 믹서기. 전기 모터는 자석과 전기의 힘으로 빙글빙글 도는 기계예요. 모터 속 자석이 서로 밀고 당기면서 돌아서 믹서기를 움직여요. 하드디스크. 컴퓨터 안 하드디스크에는 자석이 있어요. 자석의 힘으로 컴퓨터가 필요한 정보를 읽고 쓸 수 있어요.
자석에 끌어당기는 힘을 이용해 금속 물체를 찾을 수 있어. 자석은 철 같은 금속을 좋아하거든. 자석을 이용해 탐험가가 되어 금속을 찾아보라고. 두잉!
끌려오는 자석 자동차. 자석으로 자동차를 끌어당기고 밀며 움직임을 관찰해보세요. 준비물: 자석 손잡이, 바퀴, 자동차 그림 별지. 1. 별지를 뜯어요. 2. 자동차 구멍에 바퀴를 끼워요.
바퀴 짝을 맞춰요. 구멍이 막혀있는 곳에 자석이 있어요.
3. 자석 손잡이를 자석에 있는 바퀴 가까이에 대면 자동차가 끌어당겨지거나 밀려나요. 자석을 뒤집어가며 자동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해요. 4. 자석 바퀴의 위치를 바꿔서 자동차를 앞에서 뒤에서 움직여 보아요.
자석 손잡이를 바퀴 가까이에 댔을 때 자동차가 끌려오면 다른 극이 만나서 끌어당긴 거고, 밀려나면 같은 극이 만나서 밀어낸 거야.
두잉 플러스 원. 자석 자동차는 어디에서 잘 달릴까요? 1. 여러 가지 바닥에서 자동차를 자석으로 움직여요. 2. 자동차가 얼마나 멀리 가는지 관찰해요. 3. 어떤 바닥에서 자동차가 제일 멀리 갔는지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두잉 플러스 2. 블록으로 자동차 길을 만들고 길을 따라 자석 손잡이로 자동차를 움직여보세요.
자석이 길을 가다 친구들을 만났네. 신나게 끌어당겼네. 옷핀 나사 좋아요. 새로 된 것 좋아요. 다른 것은 붙지 않아요.
N극과 S극이 길을 가다 만났네. 힘차게 서로를 당겼네. 다른 극은 좋아요. 서로 서로 당겨요. 사이좋게 서로를 당겨요.
N극과 N극이 길을 가다 만났네. 힘차게 서로를 밀었네. 같은 극은 싫어요. 서로 서로 밀어요. 다른 극 자석을 불렀네.